순환의 역사로
반갑습니다. 국악찬송티비 황대익 목사입니다. 우리나라는 일제치하에 많은 고통을 겪었고 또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인명피해와 또 삼천리 강산이 핏빛으로 물드는 그러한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한 암울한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가난을 또 질병을 그리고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말할 수 없는 많은 그러한 눈물의 기도와 금식기도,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절대적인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짧은 역사 속에 세계 십 대 강국에 들어가는 눈부신 활약을 이루어왔습니다. 이것은 우리의 밑바닥에 큰 원동력이 되었던 믿음과 그리고 우리 민족의 그러한 열정과 또 소망을 향한 그러한 아, 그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고 다시 허리띠를 졸려 매야 할 그러한 경제적인 문제, 또 국제적인 문제, 그리고 무엇보다 더 시급한 우리 통일 문제를 놓고 다시 한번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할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과거를 회상해 보면서 암울하던 이 강산이라는 찬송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 박지혜 시인께서 작사를 해주신 암울하던 이 강산에 중앙대학교의 안옥선 교수님께서 작사를, 아, 작곡을 해주시고 가야금 연창으로 찬송을 불러주셨습니다. 암울하던 이 강산에 안옥선 교수님의 찬송을 들으면서 조국을 위해서 더 뜨겁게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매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순환의 역사로 암울하던 이 강산에 한 줄기 밝은 빛 여명길 밝혔네. 믿기만 하오 믿기만 하오 굴레 벗은 송아지들 손뼉치며 찬양했네. 둥다다당 당당당당 어와 어와 상사대야 죽음에서 살리신 주 온 세계에 전하리라.
상투 자른 남정네 고생 외침소리 이름 모를 여인의 치마폭에 담아서 백두산까지 한라산까지 금수강산 굽이굽이 복음을 심겨졌네. 둥다다당 둥당당당 어와어와 상사되야 죽음에서 살리신 주 온 세계에 전하리라. 이 땅에 사도로 부르심 받은 자들 멍석말이 견디며 살으신 증거했네. 대망의 주님 속해 오소서. 진달래빛 피 흘리며 속죄 기도 드리었네. 둥다다당 둥당당당 어와어와 상사되야 죽음에서 살리신 주 온 세계에 전하리라.